진짜 맛있다 이거. 괜찮아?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뭐야?
지금 하는 거? 먹고
제가 하는 거에 이유가 있으니까 재밌으니까 하는 거죠.
그래. 이거 얼마라 그랬지?
이거요? 화로요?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무슨,
이거 얼마 주고 샀어?
이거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이래요.
아예 이만 이만 오천 원인가?
근데 진짜 레트로 스타일이다 이거는.
갬성.
어.
나중에 빌려가.
어?
나중에 빌려가.
캠핑할 때 이거 쓰면 될까?
<laughs> 석쇠 육백 원밖에 안 하더라.
이거 꼬챙이를 두 개 정도는 꼽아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로는 안 돼. <laughs> 익으면, 익으면 지랄난다.
어, 아니 이게 얘는 이제 원형이 아니기 때문에
아.
아니면은 좀 이렇게 꽈배기로 놓던가, 트위스트.
아니 근데 보통 이런 거 보면 소금간이라든가 후추 같은 거 하지 않아?
소금간은 다 했지.
언제?
이미 해왔지.
난 못 봤는데?
호호. <laughs> 야, 이 남자의 맛이다 이거.
아니 지금 이 상태에서 고기 구우면은 다 탈 텐데?
다섯 개? 이 정도 높이인데
아, 안 돼. 이거 지금 고기 못 구워. 다 그름밖에 안 생겨. 근데 이베리코 말고는 없어 오늘?
오늘 이베리코 말고 여기 임연수 구이, 생선구이에 또 임연수.
어쨌든 불은 붙었으니까 불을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빼놨다가 괜히 불나 불날 수도 있어. 형이야 또 오버하지 마.
아니 근데 나는 너네들한테 반말한다고 하는데 너네는 왜 반말하는 거야?
저는 존댓말 쓰고 있습니다.
갑자기 까먹었어?
아, 원래 내 기억력이 좀 좋지 못합니다.
이 채널은 뭐야?
이 채널은 둘이서 고정이죠.
그럼 둘이서 고정인 거야?
바람구멍을 놔두면
우리가 뭐 이거 하는 게 좋지 뭐.
바람구멍을 넣고 여기를 잠깐 막을까? 막으면은
근데 내가 유튜브 한다는 사람 주변에 몇 명 봤는데 역대급으로 가난한 것 같은데 여기는 진짜?
원래
아 그래도 이게 보면서 이, 이 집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아니 집,
원래 원래 상남자들은 막 그냥 준비 있는 것 같다가 대충 하는 거예요.
어.
아니 이게 집이 협소한데.
자,
이게 세기말집이라고.
이건 얼마예요?
삼만 원,
삼만 원이면 꽤 비싼데?
삼만 원, 삼만 원, 석쇠 만 원.
그 석쇠도 산 거야?
천만 이거 안 펴줘.
석쇠 만 원, 사만 원. 저거는? 뭐 어떻게 자동차 쓰는 거 같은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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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원.
작업등.
오천 원이야.
공사 공사장에서 쓰는 거.
자, 그럼 테이블은 집에서 좀 수월하게 술을 먹기 위해.
이거 테이블도 산 거야?
참 좋아. 역시 고기는 늘 오라.
허브솔트가 있었으면 내가 여기서 뿌려도 맛있겠다.
너한테 somersault kick을 쓰고 싶다.
썸팅을 먹고 싶냐?
아 몰라. 이거 아니야.
될 대로 하지 뭐.
이거 아니야.
다 먹다 보면 어차피 다 손으로 들고 먹을 건데.
그래서 내가 라텍스를 긴
가성비네?
그러니까 사케를 먹고 싶을 때 가성비적으로 먹을 수 있는 거야. 사케랑 다 똑같아.
나 얼음 있으면 좋겠는데 나도 한 잔만 줘. 얼음 넣어서.
얼음이냐?
그러면 슈- 편의점에서 얼음잔을 사면은 손 씻길 뻔했었지.
사올까요?
아니야, 됐어. 객식구 주제에 무슨 내가.
기다려, 기다리세요, 잠깐만.
아니야, 괜찮아.
안주 없어 먹어도 맛있.
나도 한 잔만 주세요. 잔, 병.
상남 상남자는 아메리칸 스타일로 병나발인 거야.
나는 따라주지도 않았어.
어린 녀석이 무슨 술을 먹으려 그래?
어린 녀석이야?
백바!
바나나 빠!
달리 달다. 일 킬로그램. 내가 안에까지 익으려면 칼집 내야 되냐? 어디였어?
보통 이렇게 익힌 다음에 그냥 저거 하지 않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는 사람도 많지 않아?
<laughs> 그런 사람도 있죠.
아, 중간에 포기하고.
아니, 뭐 직화는 일단 불 맛은 익힌 거잖아.
아, 왜? 막상 하니까 별로야? <laughs> 어제는 미친 듯이 웃었. 그런 게 어딨어. 남자는 계획 따위 안 세운다.
근데 너네 여기 있는 깻잎 같은 거 먹으면은
죽어요.
조회수 같은 거 더 오르는 거 아니야?
죽어요.
아니 이게 왜 신, 신태인이나 철구나 걔나 다르지 뭐야.
목숨 걸고 하고 싶지 않아요.
약간 명이나물 같이 생긴 거 아닌가?
설마 여기다가 산나물 잎을 기르는 건
아니 이거 먹어도 이게 먹, 먹으면은 약간 마늘 맛 나는 그런 잎 아니야?
마늘종?
아니 산마늘 네가 말한 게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형. <laughs> 죽어요.
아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저거 풀떡 풀떡을 말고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익었으면 다시 야 뒤집어야 돼, 뒤집어야 돼. 먹어도 돼요. 이거 이베리코 고기라서 괜찮아요.
나는 밥 먹고 와서 괜찮아. 너 아, 나는 이따가 약한 불에 먹을래.
아직 더 있어요, 고기.
오, 오, 스게. 개맛있어.
오,
와. 나 내, 내, 그 뭐야.
난 파김치랑 먹어요.
저거는 내 틀리지 않았어. 나의 그.
쌈.
아니, 저는 야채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거 쌈 쌈을 먹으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심심하잖아.
와우, 쌈 먹으래, 감독님이.
쌈.
아니, 왜냐면, 원래 고기 먹으면 살 안 찌는데 쌈 먹으면 살쪄.
막대기가 필요가 없는데?
생고기인데?
응?
생고기인데?
먹어도 돼. 이베리코 고기는 저기 뭐야, 괜찮아. 하얏트 호텔 가면은 일 인분에 막 오만 원씩 판다고. 백오십 그램에.
실수다.
어우, 기가 막히게.
먹어볼까? 벌써? 음, 진짜 진짜.
근데 뒤집는 건 젓가락으로 뒤집고 왜 먹는 거는 손가락으로 먹는 거야?
야!
이상하게.
세판!
이상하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아 뜨거워. 씨.
나도. 나중에. <laughs> 옷에다 이제서야 이제 석탄이 돼버렸어요.
음.
하지만 고기는 타도 맛있죠.
음.
아니 이걸 이건 그냥 석탄 아니야?
왜 그, 그, 뭐야, 그, 음. 맛있네.
여기다 올린다고?
음, 왜?
그럼 버섯을, 근데 버섯이 안 익는다. 버섯이 탄다. 뭐 먹어도 돼.
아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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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직 안 익었어.
지하실 맛나.
와, 왜 이렇게 그래?
오히려 불이 올라왔을 때가 더 잘 익는 것 같은데? 그을음 생기는데 연기 생기니까?
당, 당연하지. 무슨, 훈제구이도 아니고. 아니, 이게 왜? 음.
안주가 끊기잖아. 불 올려줘 봐라. 딱 말해.
올려봐봐, 한번. 한번 나대봐.
잠깐만 기다려봐요.
뭐하냐?
마법의 부채. 파초선이라고. 어우. 오. 이십, 이십. 아! 이게 내가 오른손으로 뭘 했을까?
그렇지.
아! 오른손으로 뭘 했을까? 돈 주고.
너도? 너도?
야, 너도?
너도?
이게 바보처럼 힘을 쓸 필요가 없다는 게 점점 나오네.
그치. 우리가 그때 멍청했어.
생각 조금만 하면은 <laughs> 이렇게 편한데.
야, 남자는 원래 좀 생각 좀 없어야 돼.
지독한 음식은 고기지.
피자는?
아?
피자는?
피자는 뚝뚝이 해줘야지.
어?
뭐냐?
됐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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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좀 잠깐 들어봐. 잠깐만 더 들어가야 돼. 됐어. 끝. 바람 그만한다. 약해지면 그때 하면 되잖아.
자, 이제 이게 진짜지.
마리?
두 마리.
다 녹았네. 이게 어디 마을에 사는 임시성을 가진
야, 이거 두 마리가 안 되겠는데?
어, 한 마리 해야겠다. 한 마리야, 한 마리야.
크냐?
크다. 팩 어디 갔지?
뭐 옛날에 그 이런 데서 그 부채질하면서 생선 굽지 않았냐?
어, 일본.
일본이야? 어허.
한국은 모르겠다. 내가 그렇게 옛날 사람이 아니라서. 넌 국민학교 아니야?
나 국초딩.
부채질 대신에 요즘은 선풍기질을 하면 되지.
그죠?
잘 구워. 생선 금방 타니까.
다 먹었냐? 아, 다 먹은 거라고 몇 번을 물어봐. 취했어?
아니, 남았을 수도 있잖아.
안 남았어. 아까 내가 다 털었어. 내가 여기다 고기 세 점을 빼놨는데 두 점 어디 있냐?
내가 내 입에서.
근데 막 티비에서 보면 나뭇잎에다가 막 이렇게 싸서 먹던데.
아, 그, 저, 저,
그거는 이제 어디 캠핑 가가지고 이제 흙에다 싸가지고 하는 거고요. 저희는
동남아.
여기 이 아까
아이, 자꾸, 자꾸, 그, 저기, 죽어, 이거 먹으면, 이거.
어, 형 그거 아닙니다. 성민이 형은 가능할 것 같은데 형 뭐든 잘 먹잖아.
와우. 야, 그, 뭐야, 그, 저, 뭐야, 저. 아니, 그럼, 안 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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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형 그 아니 아니 그게 형 그 사람들은 한번 닦고 나서 이제 싸가지고 그 호일을 싼 다음에 그 그래 그래 뭐 호일 같은 거 싸잖아.
근데, 그래. 아이, 미친, 미친놈. 바난, 아니, 바나나 잎 같은 거야, 나.
해. 만두는 맛있잖아. <laughs> 만두는 맛있어. 진짜 진짜. 감독 이름은 감독님도 한잔 하시 한, 한 점 드실래요?
안 비린데? 음료수가 짠내만 나는다.
잘라가지고 뼈에 붙어있는 이 살이 맛있는 거죠.
고갈비는 고질라 갈비뼈 부러뜨려서 먹는다는 거. 이런 말이에요. 생각해보니까 알아듣는 사람만 재밌는 거고.
웬만하면 다 알아듣던데.
왜? 이게 비리다고?
아니 약간 좀 비렸다고. 익었으니까 안 비리지. 원래 이면수가 들이키면 비려.
그, 이면수는 와사비장에 뭐가 어두육미라고.
음. 머리에 기름이 많아가지고 맛있어.
이 친구 머리에다가 소주잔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그 디즈니랜드 만화 중에 알라딘에서 나오는 아푸랑 아보 아부
아부 아프
아부들.
아프.
스노우 브라더스 게임에 나오는
<laughs> 첫째 형 파란 색깔.
<laughs>
울, 울지 마.
지금 흐르는 거 보이냐 지금? 흐르는 거 보이냐 지금?
울지 말라고. 땀이야 그거.
정말 화가 나려고 하네.
오호 나 껍데기 먹어야지. 형 살 먹어.
그 저기 임연수 껍데기에 쌈 싸먹는 거 좋아하다가 망한 양반이 있다는 말이 옛날에 있었어.
임금님기 당나귀는?
저거 쌈 해줄까?
아유, 뭐, 뭐, 뭐.
우리 하나도 안 남아.
내가 근데
안
아,
그 고기 굽는 방법 중에 딱 하나를 알고 있는데
네.
아,
카우보이 스타일이라고 해가지고 숯 자체에다 그냥 고기를 올려서 먹는 방법도 있어.
네. 네.
근데 그게 숯이 완전 묻을 것 같은데 그 나오는 기름 때문에 숯이 안 묻더라고.
아, 코팅이 돼가지고요.
응, 그 그냥 고기를 숯에다가 그냥 집어넣으면은 된다고 하더라고.
아, 맞지? 근데 불이 이렇게 살아있어도 돼요? 불이 없어야 되지 않아요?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넣어봐. 근데 다 묻었는데 벌써?
괜찮아?
들은 거지 내가 해보진 않았어.
<laughs> 해보자. 어차피 괜찮아. 형이 던지면서 넣었을 때 묻었어.
아니.
근데 그게 카우보이 스타일이라고 해가지고 소고기가 되는 거고 돼지고기가 되는지는
네. 얘 소고기랑 비슷한 돼지고기예요.
그치?
마블링 있는 돼지고기인가.
어쨌든 내가 먹는 거 아니니까 저기 쌈도 있으니까. 고기가 진짜 아예 불타고 있네.
네. 근데 이거 진짜 안 묻는데요? 사실 그을린 거밖에 괜찮은데?
내가 말했잖아.
응. 근데 안 해보셨다고. 잠깐 대봐. 육즙을 거들려면 레스팅을 해야지.
실패했네. 레스팅 하려면은 고기를 자르지 말고 그, 그 상태로 한 십 분 정도 냅둬야 되는 거야.
네. 그렇다면은 바꾸죠. 고기를 이 상태로 굽는 겁니다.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띠띠띠.
먹기 좋게 잘라가지고.
아니 그 상태로 그냥 같이 먹으면 되잖아. 꼬치로 해서.
근데 와, 꼬치가 있구나.
찾아봐 이거.
익었어.
쉬어, 네 입에 들어갔다.
응.
땡!
와. 오호. 음.
계곡에 놀러 갔는데 그 탄 삼겹살 그 고추장에 찍어 먹는 맛? 그 삼겹살 타가지고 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이 맛 나잖아.
물에서 놀다가 늦게 늦게 나와서 남들 다 먹을 때 그래서 지랄하고 있다가 어, 마지막에 그 와서 혼자 설레발 치는 거야.
라면이랑 같이 먹는 거. 어. 어. 마지막에 늦게 나와가지고 먹는 거. 어. 물고기 잡는다고 송사리 잡는다고 지랄하는. 어. 음.
그런 맛. 입에 이렇게 쑤시고 있냐 이거.
숯이 이제 다 끝났네.
내 생각에 겉에는 검은색 까서 먹는 게 아닌가 싶다.
이걸 누가 볼까? <laughs>
아, 누군가 보겠지?
이런 걸 신경 쓰지 않는다면 재밌게 그냥 하고 그냥 취미에다가 추억 만들기라고 생각하면은 어쨌든 응원을 할게.
그치? 나는 뭐 신경 따위 쓰지 않지?
감사합니다. 그래도 응원받는 사람이 형이 처음이에요.
너네가 이런 거 그냥 소소하게 하는 거보다 좀 난 사실 극한을 달렸으면 좋겠어.
에, 그거 반대야, 그거.
<laughs>
짜고 하면 하겠는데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반대를 하면은
아, 절대 안. 뭐 추운 겨울날
나
추운 겨울에 여기 옥, 아, 옥상 옥상에 올라가서 잔다.
오지에서 오지에서 이런 건 이런 건 전혀 아니야.
근데 어차피 나는 지금의 상황에서 보면 여기 자체가 극한인 것 같은데.
아, 아 대전 그 뭐 그
저는 오히려 저기 한강 한강 그런 데가 더 극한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난 이제 갈게. 재밌게 놀고 있어.
네, 들어가세요.
우리도 가야지 그럼.
정리하고 정리하고 가야죠.
다 해봐.
음, 우리도 이제 정리하고 착한 사람처럼 이게 놀고 먹은 자는 정리해야지.
갑시다.
정리를 할까?
참 개인적으로 생각인데 먹을 건 먹는 건 좋은데 치워놓으면 귀찮아. 그지? 다 버리고 새로 사면 되잖아. 다 버리고 새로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술은 버리면 안 돼.
이거 짜면 어떡하냐? 아, 있어. 짬.